It. Move or die. But I can't do this alone. We're going to form a super duper group. All right. It's showtime. Yeah. Your bullets. They're really fast. He's making that sound? Yes, what is that? All right, dude, we're going inside. Steve, wait up. Matt, look at this. Oh, <laughs> 초능력을 얻게 된후 폭주하는 고등학생도 있죠 오늘의 영화 공작 소 통제가 안 되는 초능력자들 데드폴2 그리고 크로니클입니다 자 먼저 대드풀 2입니다 전편에서 실험으로 불사신의 몸을 갖게 된 후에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나쁜 놈을 무찌르고 계신 대드풀. 아시아, 아메리카, 유럽까지 돌아다니고. Holy pickles. That guy's on fire. That's not CGI, folks. He's actually on fire. 1분이라도 빨리 끝내야 하는 이유일랑. 오늘이 특별한 날이기 때문이죠. I really have to go. It's my anniversary. 주인공의 기념일을 축하하기 위해 모여든 남성 팬클로. 어 이거 많이 도왔네요. 남자만 있는 팬클럽은 부담된다며 일방적으로 쏘겠다는 상대방의 호의는 사양하고 <laughs> 전용 택시를 타고 집으로 후다다다. 아무리 영웅이라도 약속 시간이 늦으면 여자 친구는 무섭거든요. Sorry, I'm late. 어 아, 그래도 이해 주네요. 계속금 쏟아지는 시간도 잠시. g e 아까 해결하지 못한 애들이 뒤를 밟았을 줄이야 손에 잡히는 모든 것이 무기가 되는 데드풀 오 근데 여자친구 괜찮아요? m a y b 꼭 마무리하지 못한 한 명이 일을 저지른다는 것은 비극을 위한 초석이었죠 오, 어떡해요 어, 어, 그렇게 여자친구와 기념일이자 기일을 동시에 보낸 데드풀 사랑 없는 인생을 살아봤자 뭐하냐며 침대가 아닌 석유 드럼통 위에서 굿나잇이 아니라 끝나잇 어? 어? 그냥 저렇게 죽은 거예요? 불사신의 몸이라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네요 I'm terribly sorry for y loss, w a d t Oh, God I know that voice 엑스맨의 학교로 간데드 You need fresh start oh. n e s s a is gone She's not coming back 어어 oh. This may not be family you want but it's family you need 따뜻한 말 한마디에 취향이 180도 변해버린 남자 no. I think I'm in the right place <laughs> 에이, 손거참 낫아. Oh, 돌연변이 보육원에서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고 있는 소년이 사고를 치고 있다는 뉴스. 오, oh, 손에 불 나가는 능력이 있네요. 그렇다면 나의 능력은 불이 아니라 꿀! Oh, 꿀잠자라. Oh, 정확히 맞췄어요. 그게 뭐예요? 파워, 젠장, 갈라. 근데 수상한 점이 있어 uh, <laughs> 요럴때 괜한 정의강을 총하다가 붙잡힌 데드폴 앞으로 소년과 펼쳐질 깜빵 생활은 잠시 후에 자 이번엔 크로니클입니다 없는 용돈 쥐어짜서 카메라 한대 마련한 고등학생 앤드류 집에서도 찍고 학교에서도 찍고 wow, 파티 no. 가서도 찍으니 이건 수학여행 가서 수학책 펴는 시츄에이션? Hey, 그냥 찍다가 찍혔네 어우 oh, 근데 맞았어요 선천적으로 어울려 울지 못하는 앤드류한테 친구들이 다가옵니다. w i t h the camera? Dude, just come on. just come get it on tape. It'll be cool. I don't know. Just. 근데 뭘 찍으라는 거예요? 속눈샘 찍어? 따라가 봤는데. Come and listen to this. Listen to this. 동굴이 네요 Uh oh. 무슨 소리죠? Are you serious? 숲 속에 있는 싱크홀에 들어간 새 친구. 동굴 벽에서 쨍하게 빛나는 물체. 어, 손 됐어요? 뭐야? 만지자마자 코피가 나는 걸보니십국금 물건이구나 싶었지만 그다음 날부터 세 친구한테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l e t 거리발이하던 주인공은 능력자. 오, 오, 공을 능력자. 염력이 멈췄어요. <놀람> 동굴에 갔다가 t e l e k i n e s i 스 Yes, do tell. The ability to move, lift, vibrate. <놀람> 오늘 강풍 <강궁> 조심하세요. <놀람> this is my theory, though, is that it's like a muscle. I want this for a workout. s t o 타이사 o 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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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here, o p stop, stop, s t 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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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o p s t s t t

염력의 굉장한 힘을 확인하고 세상이 모두 자기 발 아래 있는 것 같은 기분에 우리도. 여 oh, uh, 심한데요? 여러분 철 없는 애들이 힘을 다지면 이렇게 무섭습니다. 자 다시 데드풀 투입니다. 러셀과 함께 목걸이 차고 교도소에 들어간 데드풀. 보통 막강한 경비를 자랑하고 있을 법도 하지만. Oh, man, man. Uh. 두꺼운 교도소 벽을 단번에 뚫고 들어온 타노스. 아니 케이블. 미래에서 타임머신 타고 날아와 각종 무기를 자랑하는데 목표를 향해 발사. 왜? 이름만 들어선 교도소에 케이블 TV 설치하러 오신 줄 알았는데 내 타겟은 오직 너. 꼬마를 잡으러 온 거예요? 무턱대고 총질부터 하시니 데드풀이 막아보는데 목걸이 때문에 능력자가 아니라 그냥 남자. 어 목걸이 풀렸어요. 무덤을 박차고 일어난 데드풀. 이제 본격적으로 케이블과 싸워 보기로 하는데 이런 무기는 처음이라 중간이 없어요. 엄마야. 케이블에게 제대로 한방 먹이고 참교육. 주인 찾아 돌아가는 인공지능. 어벤져스에선 지구 때려 부수고 여기선 교도소 부수고 있는 남자. 그렇게 보니 아니게 교도소 탈출하게 된건 고맙기도 하고 한 여름의 시원한 냉수 마찰이 땡큐이긴 한데 교도소에 혼자 남은 러셀이 걱정되는 데드풀. So I'm not gonna abandon this kid. Yeah, but what does that mean? We need to build a team. 어벤져스 밀리는 기분이 싫어서 머리수로 승부를 보겠다는 건데. I can distort electrical fields, including the one inside your brain. Anxiety, confusion, pain. Okay, 합격. This. 투명 인간 오셨나요? 어디 있어요? But he's not here, is he? Meet d o m What's your stick? I'm lucky. You're h i g e e hired. Lucky me. 그냥 아무나 뽑는 것 같은데요? 좋은 능력자는 다른 영화에서 다 데려갔으니 그냥 사지 멀쩡한 애들로 러셀을 구하겠다는 작전. From now on, we'll be known as X Force. 이름부터 짝퉁의 냄새가 풍기는 가운데 시작은 좀어설펐지만 다이빙만큼은 확실하게 오 그럴싸한데요? 러셀을 호송 중인 트럭 위를 덮치겠다는 건데 일단 대장부터가 착지 실패했고요. 단역 배우들이 차례대로 단녀 엄마. e e the wind can't b 내일에 가려졌던 초명인가? 브레이드 트가어기서왜 나와? <laughs> 인생은 원래 혼자 하는 거예요. 자, 다시 크로니클입니다. Hello boys. What? 공중부야 oh! 물건만 옮기던 걸 넘어서 이제 하늘까지 날수 있다는 얘기. 직접 도전해보는 앤드류. <laughs> 묘하게 와이어를 달고 있다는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하늘을 날아다니는 짜릿한 기분을 느끼는 진정한 비행 청소년. 뭐 무슨 소리죠? 너무 높이 올라갔던 세 남자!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없을지언정! 초능력만 있으면 무사 착륙! I 시끄러워! 우리끼리만 알고 있기에 아까워서 대중 앞에서 슬쩍 공개하기로 합니다 Now I want you guys to give it up for the y 전교에서 있으나 마나할 정도로 존재감 빵점이었던 앤드류! 일단 초장부터 몸개그로 기대감을 바닥까지 낮춘 뒤에 살살살 꼬시면 노 no 웨이! 오, 오! 대단한데요! 해리포터가 울고 갈 마술쇼! 간단하게 카드 마술로 분위기를 띄운 다음에 여러분들의 광대가 되겠다며 저글링하며 외줄타기! How are they doing t h 인기 음. 많아졌겠는데요? 정답! 친구들의 박수갈채와 함께 대폭발한 앤드류의 인기. 그냥 탁구공을 컵에 집어 넣기만 해도 빵빵 터지는 가운데 당신의 능력 중에 최고는 얼굴이라며 갑작스러운 첫 키스. i n camera while your mom dies in there. I mean how selfish can you be? 아픈 엄마를 두고 밖에서 놀고 다니는 아들이 너무너무 싫다는 아버지. 애끼놈! 엄야좀 심한데요? 난 이제 더 이상 소년이 아니에요! 엄마야 I 어 s h you, o n that? 괴로울 땐 하늘로 올라가는 앤드류 hey, Just leave me alone, Steve I can't e u here t t h i n s a I'm telling you, get away from me Get away from me now. 친구의 말을 무시한 대가는 천벌! 흐린 하늘에 날벼락을 맞고 운명을 달리한 친구 이제 능력자가 3명에서 2명이 됐는데 친구의 죽음에 찜찜한 부분이 있거든요. 앤드류가 죽인 거예요? 너 이쯤 되면 막 나가자는 거지? 자막나가는 히어로 데드풀 2의 결말입니다. 팀원 중에 유일하게 살아남은 도미노. 오래 걸리겠는데. 도미노가 활약하는 가운데 위에서 다가오는 케이블. 트럭 운전 대를 잡은 도미노와 눈에 보이면 일단 쏘고 보는 터프가이. 뒤 트럭에 맞았어요. 무기도 좋아, 점프도 잘해. 앞구르기 한번 하는 동안 뒤에서 앙증맞게 쫓아오던 데드풀. 이대로 소년을 데려갈 수 없다는 도미노. 이 여자의 능력이 행운이라면 매력은 걸 크러시야. 이야, yeah, 잘 싸운데요. 근데 한 가지, 운전 대체 누가 하니? 오모노. 뒤늦게 도착한 데드풀. 괴난 오버액션으로 주인공의 포스를 나타낸 뒤 케이블과 영원의 한판을 벌이는데. You're doing great, 내 정통은 총이 아니라 칼이라기 <laughs> 총보다 빠른 손놀림으로 와다다다다 오다먹은 거예요? 분명 막을 것 같은데 오메 바람이 통하는 이 느낌은 뭐지? 너무 많이 맞았는데요? <laughs> 지들끼리 칼싸움 총싸움하는 동안 폭주하는 트럭 no 이럴 때 감옥에 갇혀있던 괴물을 꺼내기로 하는 러셀어 안에 뭐가 들었는데요? 어벤져스의 헐크가 있다면 오, 예. 엑스맨에서 아주 강한 캐릭터로 나오는 저거너스의 주먹 한 방에 트럭은 물론이고 도로까지 박살. Yeah. 그렇게 깔끔하게 상황 정리하시고 저건옷과 함께 자신을 괴롭혔던 원장을 죽이러 떠난 러셀과 하반신에 심각한 부상을 입고 재활 중인 yeah. 데드풀. Yeah. 다리가 왜 이래요? 몇 번을 봐도 감탄스러운 각선미. 어떻게 해두구 Your boy's g o n kill the headmaster of orphanage tonight. 잠깐만 내 입술은 소중하니까 러셀을 막기 위해 힘을 합치자는 말씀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laughs> 어제의 적이 오늘의 동지 자 데드풀과 케이블은 소년의 폭주를 막을 수 있을까요? 그 다리로 제대로 싸울 수나 있었어 몸이 아닌 입으로 하는 액션의 달인 대드풀투 였습니다 자 크로니클의 결말입니다 능력을 얻기 전까지 소심한 고등학생이 었다가 이젠 폭력의 눈을 뜨게 된 앤드류 oh, no, no. Oh. doing a lot of reading you know like online about like, it is the apex 카메라 앞에서 힘자랑을 하는데 이건 포식을 넘어서 폭식이야 oh. 그전까는 마술 하는데 썼던 능력을 좀더 창조적으로 써야겠다는 결심이 들었죠 Give me all your money. You got an Andrew's broke ass backpack, huh? Oh, you gotta get. I've gotta get too. Bangya! Oh, my, yeah! You're a little b i 점점 잔인해져요 이젠 e 돈 말고 목돈이 필요해서 주유소 편의점까지 들어가 강도매하는 앤드류 사장님이 총을 들었는데 여기가 주유소라는 걸 깜빡했네. 어, 세상에. 뭐야? 중 이병 걸린 화상 때문에 폭발해 버린 주유소와 전신 화상을 입고 입원한 앤드류에게 들려온 피부. y mother's d e d She n e d e d me, and you took me away. 많이 망하시네 Do you hear me? Your mother is dead, and it is your fault. 어나 복주하는 어. 능력의 부작용에 아, 원격으로 코피 잘... 터진 친구. But it appears a bomb has gone off at Ballard Community Hospital. Listen, Andrew's in trouble, okay? Andrew's what? 주변에 보는 눈이 많아서 평범하게 차를 몰고 병원으로 간 친구, 소방차에 경찰차까지 물리기에 하늘을 봤더니 어, 아버지를 떨어뜨린 거예요? 이제 세상 사람들 앞에 존재가 드러난 두 초능력자! Andrew, look at me. This has to stop right now, okay? This is really, really bad. Why did you catch him? They can't stop. This is not too late for u s t o I'm d o I'm t o I'm t o r a t o r a e x predator. I'm an e x predator. I'm an p e x predator. I'm an apex predator. I'm an a 요 e x predator. I'm an apex predator. I'm an apex predator. I'm an apex predator. i